비교하라고 하면 그것은 공통점과 차이점을 말하라는 뜻이죠. 공통점과 차이점을 말하라는 뜻이다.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실 것이 있어요. 이 공통점과 차이점을 보인다는 것은 이렇게 답을 써달라는 뜻이에요. 잘 보세요. 예를 들어서 어떤 제시문 가가 연세대학교에 대해서 어떤 특징들을 쭉 설명했다고 해보죠. 그리고 제시문 나가 고려대에 대해서 어떤 특징들을 쭉 보여줬다라고 해봐요. 그러면 이건 아직 비교한 게 아니에요. 이것은 각 제시문을 그냥 요약 배치한 것이지 아직 비교를 한 것은 아니다. 비교를 하려면 뭘 보여줘야 되냐면 차이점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 차이점을 보여준다는 것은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얘는 어떻다는 것이다 라고 되는 이들 간에 서로 대비되는 이 지점을 잘 보여달라는 뜻이에요. 물론 이 대비되는 특징은 제시문에 있는 그대로 들어있기보다는 여러분이 머릿속에서 아, 이 내용들을 읽고 여러분 스스로 밝혀줄 필요가 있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점수를 주지 않겠어요? 제시문에 있는 것들을 그냥 배열하기만 해서 답이 될 것 같으면 논술이라고 하지 않겠죠. 괜찮아요? 이러한 대비점들을 보여줘야 된다. 예를 들면 이런 거겠죠. 연대는 그 언더우드라는 사람을 중심으로 한 서양 선교사 가문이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서양 선교사들에 의해서 설립된 학교인데 비해서 고려대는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는 거를 쭉 보니까 아, 여기는 뭔가 민족 지식인들이 만든 학교다라는 점에서 대비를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 외국인과 한국인이라고 해도 좋고요. 그 주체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해서 선교사와 민족 지식인이라는 설립 주체가 다르다라고 말해줄 수 있겠죠. 괜찮습니까? 자, 공통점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들 전체를 묶을 수 있는 상위 특징을 말해요. 상위 특징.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기는 선교사가 만들었어. 여기는 민족 지식인이 만들었어. 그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국가가 만든 것이 아니라는 뜻이잖아요. 민간이 만들었다는 뜻이죠. 민간이 만든 학교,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립이죠. 사립학교. 사립대학이라는 공통점이 있는 거죠. 민간이 설립한 학교죠. 이것은 공립이나 국립과는 다른 특징이잖아요. 그러니 이들은 사립대학이라는 공통점이 있는데 그 설립 주체가 외국인 선교사라는 특징이 있고 여기는 민족 지식인이라는 특징이 있다. 이렇게 공통점과 차이점을 보여주는 것이 비교다. 정리해서 얘기하면 비교란 공통점과 차이점을 말해주는 것인데 여기서 차이점을 만들어줄 때는 대비가 명확해야 된다는 점, 이들 간에 이렇게 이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고요. 공통점은 이들 간의 상위 특징, 이 차이점들의 상위 특징으로서 잡아주는 것이 좋다. 이렇게 일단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나요?